이렇게 담고요. 이제 이 생강을 씻을 때는 고무장갑을 끼고 일단은 박박 이제 문대면서 이제 씻으면 되겠어요. 그 다음은 이렇게 이제 미지근한 물에, 이제 미지근한 물이에요. 숟가락을 이용해서 벗겨봐요. 숟가락을 이용해서 벗기면 좀 위험하지는 않죠. 칼보다는. 이렇게 사이에 있는 거는 이렇게 빼주고, 이제 이렇게 다 갈무리 했고요. 껍질을 벗겼고요. 물에 담겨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채반에 건져요. 이렇게 물기가 남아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청을 담을 때 그 곰팡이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일단은 베란다에 가서 내놓고 말리겠습니다. 아주 바짝 말려야 되겠어요. 네, 먼저 열탕 소독을 이제 해야 되는데요. 이제 이렇게 유리병이고요. 유리병인데 먼저 처음부터 뜨거운 물로 이거를 열탕 소독을 하게 되면은 병이 깨질 염려가 있으니까 이렇게 납작한 그릇을 준비해 가지고요. 찬물을 이렇게 붓습니다. 한 3분의 1 정도만 부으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또 안전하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병을 아예 이렇게 놓고, 그리고 불을 켜고 5분 정도 있다가 불 끄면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증기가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불 한 5분 정도 되겠어요. 그럼 불 끄면 되겠어요. 네, 5분 지났고요. 이제 이렇게 물이 팔팔 끓으면서 이렇게 지금 수포가 생기고 있죠. 증기가 올라오고 있고 불 끕니다. 네, 이제 이렇게 베란다에다가 놔뒀더니 물기가 쫙 다 빠졌어요. 편으로 이제 쓰는 거예요. 이런 거는 버리고, 좀 껍질이 좀 덜 벗겨진 부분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갈무리를 해가면서 하면 되겠고요. 이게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꿀에다가 이제 버무려야 되겠죠. 꿀.
대략적으로 그냥 감으로 이렇게 한 10숟가락 정도 숟가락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꾹꾹 눌러 놓은 다음에 이제 오늘로부터 일주일 뒤에 이제 한 숟가락씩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요것도 보관은 실내에다가 실온에다가 일주일 이렇게 놔두면 되겠습니다. 생강청이었습니다.